자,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를 좀 재단을 먼저 해야겠죠. 바이어스 테이프를 재단을 할 때는 먼저 원단을 좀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일단 연습을 하고 그리고 작품을 하나 만들기로 할 거거든요. 근데 연습을 할 때는 그냥 짜투리 원단 있죠? 여러분들 안 쓰는 거 그 짜투리 원단을 준비를 해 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원단 생지, 그 광목 생지가 이만큼 한 40, 40 정도 이게 남아져 있어서 요걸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원단에 뭔가를 재단을 하거나 작품을 만들 때 이렇게 구겨져 있잖아요. 구겨져 있거나 이제 이러면 사전에 좀 다려주는 게 좀 좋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를 좀 저는 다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원단이 좀 있으면 이제 그 반듯하게 미미지가 없어도 이제 여러분들 어디가 식서 방향인지 어디가 푸서 방향인지 이제 대충 좀 아시죠? 설사 이게 식서와 푸서가 잘 모르겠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바이어스 방향을 이제 아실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 방향을 할 때는, 방향을 잡을 때는 자, 여기를 이렇게 직각을 좀 이렇게 놓으시는 게 여러분들 좋으세요. 자, 직각을 놓고 이거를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자, 삼각으로 접으면 여기가 이렇게 접혀지겠죠? 자, 이렇게 접혀지면 자, 요 접혀진 부분을 펜을 안에다가 살짝, 자, 그리고 여기도 살짝 이렇게 그어 놓으면 하나의 이제 중심선이 이제 기준이 되는 선이 이제 하나 생겼어요. 그러면 이 선을 두 개를 이렇게 이으면 이게 45도 정바이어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45도 정바이어스가 됐어요. 자, 그리고 바이어스 이제 칸칸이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칸칸이 할 건데 대개 3.5에서 4cm를 잘라주면 돼요. 3.5에서 4cm인데 3.7 정도가 제일로 좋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테이프는 여러분들이 박을 거에 대비해서 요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폭은 이렇게 조정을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자, 연습이고 하니까 기본 쉽게 4cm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4cm로 하나 이렇게 걷어요. 그리고 또 4cm로 또 이렇게 거주시고요. 자, 그리고 4cm로 또 이렇게 거주세요. 자, 이렇게 바이어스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거졌고요. 그리고 여기를 자, 자르는데, 자, 잘라요. 자, 자르는데 먼저 한 줄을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으면 몇 개 안 되고 짧을 때는 그냥 한 칸 한 칸씩 다 이걸 재단을 하면 되시고요. 이 원단을 다 바이어스로 테이프로 자르고 싶다 그러면 우리 중심 하나 근데 잘라놓은 데 있죠? 요거를 이렇게 겹쳐 두세요. 그러면 이게 두 장이 되죠. 이렇게 두 장이 되면 여기를 겹쳐서 자, 처음에 이거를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좀 해 놓으세요. 첫 번째 장만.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자르면 두 장이 한꺼번에 잘리죠. 자, 이렇게 또 그대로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저는 나머지 원단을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두 장씩이니까, 그죠? 이제 몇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근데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해놓으려면 짧죠? 그래서 요거를 이어야 되잖아요. 이어야 되는데 요거를 우리가 저번에 식서 방향으로 한 거는 그냥 이렇게 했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제가 박아 볼게요, 일단. 자, 이렇게 일자로 박으면 여기가 안 늘어나요. 여기도 같이 자연스럽게 짝짝 늘어나야 되는데 여기가 안 늘어나요, 이게. 그래서 바이어스로 내가 둘러야 되겠다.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박아야지 될 때도 있기는 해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박아야 될 때도 있기는 한데, 또 편리상 이렇게 박아야 될 때도 있기는 한데, 자, 요거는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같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자, 요거를 하나를, 자, 이렇게 두시고 하나를 이렇게 두세요. 직각으로 이렇게 두는 거예요. 테이프 두 개를. 자, 테이프 두 개를 이렇게 직각으로 두시고, 자, 여기 꼭지점 있죠? 여기 꼭지점이랑 여기 꼭지점이랑, 자, 이거를 이렇게 박아주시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샘플로 하나 박아 올게요. 자, 이렇게 박았어요. 직각에 있는 거를 여기를 이어서 이렇게 박았거든요. 그러면 얘를 쭉 피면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져요. 그러면 얘가 같이 이렇게 늘어나요. 여기는 분명히 선이 있지만 여기 늘어나는 효과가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서 이렇게 사선으로. 그래서 바이어스는 박아졌을 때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박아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잘라주시고 0.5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시고, 그리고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펴서 가름솔, 원단이 얇으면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도 돼요. 근데 원단이 좀 두껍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가름솔 손톱으로 손다리미를 이렇게 쭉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돼서 여기는 또 남아있는 거는 요런 거는 또 잘라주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 10개쯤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그때마다 자를 대고 펜으로 그리고 받고 많이 번거롭겠죠. 그래서 미싱 앞에 갈 때는 조금 더 쉽게 하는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아까 하나 이어서 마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하나 이어졌어요. 그쵸? 하나 이어졌으면, 자, 여기를, 여기 거치예요. 거치고 다시 이을 거. 자, 이을 거를 이렇게 90도로 직각으로 일단 놓으세요. 자, 일단 놓으시고 이거를 일일이 펜으로 긋지 마시고요. 종이 테이프, 종이 얇은 거 있죠? 얇은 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 있는 부분 있죠? 접혀 있는 부분을 쓰셔도 되고, 텐트지 같은 거를 두꺼운 거를 좀 한 5cm 또는 3cm 간격으로 그거를 그 종이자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세요. 자, 저는 여기 바닥에 뒹굴어 다니는 이 종이를 갖다 이렇게 두 장을 접었어요. 접어서 여기 끝 있죠? 요 끝과, 자, 여기 끝을 이렇게 대시고 여기를 이 종이를 바로 밑으로 여기를 박으시면 돼요. 여기를. 자, 요거는 되돌려 박기를 꼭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얘는 또 이제 옆으로 밀어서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이렇게 반듯하게 직선으로 놓으시고 또 새로운 한 장을 이렇게 직각으로 놓으시고, 그리고 종이자를 또 이렇게 사선으로 꼭지점 꼭지점을 요거를 연결을 해서, 자, 사선으로 그대로 손으로 해서 손으로 눌러서 여기 바늘 밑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이럴 때는 끝에 박음이 자, 여기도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지 말고 뒤에서 그냥 왔다 갔다 뒤돌려받기 할 때는 이렇게 끝나도 되겠죠. 이거를 튼튼하게 왔다 갔다 또 왔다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됐으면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껴서 직선으로 놓고, 자, 이렇게 놓으시고 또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자, 이렇게 또 이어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껴서, 자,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자, 이렇게 되실 때 요 부분이 있어요. 요 사선이 방향이 좀 잘 맞으면, 자, 이렇게 큼직하게 여유롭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맞춰서, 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짧게 요게, 자, 이렇게 또, 자, 여기는 되돌려 받기를 길게 가지 않고 짧게 가면 좋겠죠. 이런 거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나머지를, 자, 여기 미싱 앞에서 그냥 쪽가위로 요거를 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하나씩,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가 이렇게 다 만들어졌어요. 자, 바이어스 테이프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